지금 유튜브가 터져버렸어. 뭐 이거 올라갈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근데 현재 시간이 곧 있으면 오전 10시쯤 되는데 대충 9시부터 유튜브가 터져 있었나봐. 그러면서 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와, 내가 유튜브에 뭔가 많이 의지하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 왜냐하면 단순 뭐 이거 천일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뭐 나중에 유튜브를 이용해서 이거저거 하고 싶은 것들이 있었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갑자기 이거 유튜브가 이대로 영원히 사라진다 생각해버리니까 와, 갑자기 뭔가 엄청 막막해지더라고. 게다가 그냥 상상으로 해보는 이런 생각이랑 지금 마냥 이렇게 실제적으로 접속이 안 되는 상태에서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랑도 느낌이 뭔가 진짜 확 다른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영상 만들고 있는 거야. 원래 오늘 일찍 잘라 했었거든. 근데 뭔가 이 느낌이 재밌어가지고 좀 지금 이런 감정 상태를 남기고 싶더라고. 왜냐면 막막한 것도 있지만 근데 뭔가 해방된 것 같은 느낌도 있거든. 아니 다름이 아니라 알다시피 지금 하고 있는 이 천일 프로젝트는 하루만 안 해도 뭐 날아가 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이대로 유튜브가 계속 터져가지고 영상을 못 올리게 되면 그럼 이 천일 프로젝트의 의미가 없어지는 거야. 게다가 내 잘못으로 이렇게 된 것도 아니고 뭔가 어쩔 수 없는 외부적인 요인으로 이렇게 됐나 생각해보니까 내심 뭔가 시원섭섭하면서 해방된 느낌. 아, 뭔가 재밌는 기분이란 말이지. 물론 뭐 금방 고칠 테고, 그리고 설령 오래 걸리더라도 그냥 재생만 되고 업로드는 되는 거라면 뭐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하지만 그래도 만약 이대로 영원히 유튜브가 안 된다 생각해보면 그럼 또 얘기가 달라지지. 그럼 진짜 엄청 막막해지는 거지. 왜냐면 내가 이거에서 해방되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도 뭔가 좀 유튜브를 해도 지금 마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각 잡고 제대로 해보고 싶은 게 있어서 그렇거든. 근데 그것도 못 해버린다 생각하니까 와, 진짜 순간 뭔가 엄청 끔찍한 생각이 들었던 거지. 그러면서 현재 그저 오직 유튜브로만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과연 지금 어떤 기분일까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 물론 뭐 금방 고쳐지겠지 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리고 나도 마찬가지고. 근데 아마 나마냥 내심 철렁하고 있는 게 있을걸. 특히 진짜 유튜브로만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더욱더 아마 은근 충격이 있을 거야. 설령 좀 잘 나가는 유튜버일지라 하더라도 아, 내가 이거 진짜 한 방에 날아가는 아슬아슬한 인생을 살고 있는 거구나 이런 마음이 좀 들지 않으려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 실검에도 유튜브 떠있고, 그리고 온갖 커뮤니티에도 유튜브 살려내라고 난리를 치고 있고, 그러면서 어디에 누구는 그냥 이대로 유튜브 망해서 유튜버 새끼를 다 뒤졌으면 좋겠다 이런 반응도 있고, 뭐 대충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나라만 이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유튜브가 먹통이 돼버린 상황에 이왕 이렇게 된 거 좀 진지 빨고 상상해서 정말 이대로 유튜브가 사라진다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뭔가 좀 이런저런 재밌는 감정들이 생기는데, 근데 이걸 즐기고 있는 내 꼬라지도 정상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여기까지만 하기로 하고, 그나저나 이 영상 올라가긴 하려나 하고 유튜브 영상 방금 틀어봤는데 복구가 돼버렸어. 지금 이제 다시 잘 되고 있어. 아씨, 뭔가 좀 이 기분도 그렇네. 왜냐하면 아니 이래버리면 이거 계속 해야 되는 거잖아. 409일 동안 409개의 영상을 더 만들어야 된다고. 아, 여기서 해방되는 줄 알았는데 이거 뭐 다른 의미로 나가리가 돼버렸네. 하지만 뭐 덕분에 오늘 이렇게 때웠으니까. 그리고 잠깐이지만 약간의 해방감을 느꼈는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해방되는 것보다 1000일 다 채우고 해방되는 게 더 기분 좋을 것 같아서 이건 뭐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 예비 영상이나 만들어서 예약 좀 걸어놔야겠어. 지금은 하나만 만들어서 걸어놓고 매일 다음날로 밀어놓고 있거든. 근데 이걸 좀 몇 개 만들어놔야겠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아무리 그래도 이거 유튜브 망하면 안 되지. 지금 이거 프로젝트 하는 거 말고도 이래저래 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한 5년 동안은 망하면 안 돼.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좀 전에 유튜브 터졌다가 대충 1시간 반 만에 다시 복구됐다고.